중국어 관용구 표현입니다. 不论都, 여기서 그 론자는요, 논할 논자죠. 논할 논자의 간체자로 이렇게 표현합니다. 이것은 뭐뭐에 관계없이 그런 뜻이죠. 예문을 보시면은 不论多少都拿来吧. 많든 적든 상관없이 都, 이거는 모두죠. 모두 拿来 가지고 오세요 그런 뜻이죠. 두 번째 예문은요. 车费不论远近, 차비는 뭐뭐에 관계없이, 멀고 가까운 곳에 상관없이 都是一样 모두 一样 똑같다, 하나와 같다 그런 뜻이죠. 차비는 멀든 가깝든 관계없이 똑같다 그런 뜻입니다.